아니, 우리 기수 왜 이래? 기수 렙업 했잖아. 왜 못 때려? 렙업 했잖아. 뚝배기 때리고 붙어. 됐어. 그래, 그렇게 때려야지. 붙어줘. 붙어줘. 얘 입고 있는 게 뭐지 이게? 가죽 갑옷인가? 가죽 갑옷인가? 한번 벗겨볼까 이거? 얘를 한번 벗겨볼까? 70갑인가? 얘 바로 죽일까? 깃발이 조금 모자라게 올라가네. 도망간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끝. 안 나왔네. <laughs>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에이씨. 자, 여기 끝냈고요. 레벨업이 있나? 오, 밀리 스킬 4 올라간다. 4, 3, 2. 로테이션 일단 주고. 로테 페파 찍어야겠다. 로테 페파. 저 옆에 싸움에 끼려면, 기분이 아직도 별로야? 옆에 싸움에 끼려면 저거 컴패니 좀 빨라야 되는데. 싸우겠다 잘하면. 싸웠다. 가자. <laughs> 가자. 레이더가 갑바나 뚜껑이 좋은 게 있으면 막타를 쳐야 돼요.
얻어 터지고 있다. 제가 레이더인데 95? 95에 사슬 뚜껑? 제가 레이더인데? 나머진 떡인 것 같고. 그러네. 나머진 다 떡이고 걔랑 싸우고 있네. 가. 그냥 경험치만 먹어야겠어 이거. 템이 그렇게 막 뺏을 만큼 좋은 템은 아닌 것 같아. 욕심내서 템 뺏을 정도는 아니고 경험치 막타를 탁탁. 야, 이 정규군의 장비 좀 보소. 너무 부럽다. 봐봐, 쟤네 장비 봐봐요. 막 무장에다가 투구에다가 갑바에다가 넘나 부러운 것. 아, 맞췄는데 안 뚫렸어. 막타. 개꿀.
그렇지, 막타. <laughs> 전의를 상실했다. 저거 막타 먹어야 되는데. 일단 떡어들은 전의를 상실했고요. 막타 먹으러 들어갑니다. 아, 개가 먹었어. 야, 그걸 개가 먹으면 어떡하냐. 그래, 단검 얻었네, 단검. 단검에 소소하게 좀 얻었네. 잘 먹었다. 단검 팔고, 65각도 이제 좀 팔고, 렙업하고, 4, 3, 4. Anticipation. 다음에 얘도 활 들까, 활? 하, 석궁을 계속 쓰기에는 조금, 석궁은 장전탐도 길고, 장전하는 게 행동력 많이 먹죠. 한 발씩 써야 되고. 활로 갈까? 일단 생존형 퍽은 잘 찍었어. 엠버 하나 사고, 다시 건너가서 베타 엠버 사고. 잠깐, 어떤 놈이 엠버를 자꾸 사는 것 같은데? 누구야? 우리 엠버 건드리는 놈 누구야? 내가 입찰한 엠버에 상위 입찰하지 마라. 어떤 놈이야? 엠버가 하나씩 빠져있는데?
택배? 어디로 가는 거? 돈랜드? 돈랜드 택배야? 돈랜드는 갈만한데? 1080원. 돈랜드는 우리가 항상 갖다 물건 파는 데잖아. 아, 개꿀. 1080원 개꿀. 고맙습니다. 샌드헤이븐 바로 그냥 배 타고 가서 여기서 또 엠버를 싹 긁어 모으고, 싹 긁어 모은 다음에 다시 배를 타고 홈윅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쭉 달려서 갖다 팔면 되잖아. 그럼 택배도 완료하고 돈도 쫙 벌고. 캬, 개꿀이다. 게다가 이 근처에 있던 레이더 때도 아까 소탕을 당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무역할 수 있어요. 도적단들로 소탕이 좀 많이 됐고 안전하게 가서 딱 일당 나가기 전에 도착을 딱 해서 짠! 1080원 벌고 엠버도 쭉 팔면은 돈이 된다. 캬, <laughs> 아까 5,000원 정도 있어가지고 갑바를 두 개를 샀잖아. 근데 다시 4,700원이 됐죠? 캬, 무역 개꿀. 그래, 이렇게 강해지면 되는 거야. 무역을 통해서 강해지면 되는 거야, 우리는. 저게 네크로는 왜 안 움직이나요? 글쎄요. 이유가 있겠지. 지금 많이 바쁜가 보죠. 여긴 1,800원. 한잔해. 아, 다시 기분 좋아지고 있어, 이제. 한잔하고 870원짜리. 브리간드 잡아주세요. Northwest. Shelter. Between Ruins. 저거 잡기 전에 왼쪽 마을 가가지고 방어구나 방패나 뚜껑이나 업그레이드 살짝 한 다음에 가서 싸우고. <clears throat> 소금이 리필이 벌써 됐을까? 아직일 것 같은데? 리필 됐네. 개꿀. 리필 됐고요.
갑바가 매일 허버크 또 나왔다. 1360짜리. 이거 사고 150 뚜껑, 140 뚜껑, 125 뚜껑. 뚜껑은 지금 사기 아직 조금, 아씨, 애매한데. 살 거면은 150 뚜껑 정도로 사는 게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요거 padded flat top helmet, 요게 적당할 것 같은데. 일단 갑바를 바꿔주고요. 5렙, 4렙, 90, 80. 뚜껑이 좀 애매하단 말이야. 80, 80, 80. 이제 150, 90, 80, 150, 150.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소금을 다시 갖다 넘깁시다. 2열 양손무기 딜러는 없나요? 지금 기수 있어요, 기수. 기수가 양손무기 딜러요, 지금. 그리고 인원을 12명까지 가면은 양손 딜러 2명 넣을만한데, 2열에다가. 그리고 long axe 있으면 할만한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님. 인원이 딱 8명이고 long axe도 없고. 아, 소금 이제 500원이네. 개꿀. 완전 좋아. 네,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게 여기 퀘스트를 해주니까 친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여기 계속 계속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퀘스트 해주고 있잖아. 친해지고 있어요. 왜 정체를 모르는데? 쑥 들어가도 되려나? 부상자 없고 수리 다 했지. 수리 다 돼 있고.
레이더다, 레이더. 레이더 6마리. 근데 갑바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좀 해볼만 할 것 같아. 그 중에 저 망치, 해머든 놈, 저거부터. 그래서 보어 스피어 뺏을 수 있겠네. 뿅! 위에 붙어줄까? 쟤는 도끼 들고 있고. 일단 붙어서 방패 들고. 하나, 둘, 셋. 나이스 샷. 방패 들고. 죽어라! 그렇지. 기가 막혔고. 붙어. 붙어서 방패 들어. 붙어. 뿅. 됐어. 야, 이걸 쏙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네? 저거 들어온다고? 야, 왜 이렇게 잘 막어, buckler로. Buckler 주제 왜 이렇게 잘 막는 거야? 용감해가지고. 72. 아씨, buckler 너무 잘 막는데? Buckler가 이렇게 잘 막는 거 반칙 아닙니까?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 딱 한 번 들어갔나? 허허, 실망스럽군요. 야, buckler가 너무 잘 막아. Buckler 지금 막 96 이렇게 떠. 에반데? 에반데?
야이씨, 버클러가 너무 잘 막아. 어우, 기수 죽을 뻔했어. 무슨 버클러로 다 막아. 자, 일단 깃발들 올라갔죠? 하마터면 예비기수 얘 죽을 뻔했잖아. 아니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자, 반격 보소. 뚜껑을 벗겨야 되니까 그냥 때리면 되나? 아니야, 이걸로 때리면 안 돼. 이제 이걸로 때려야 돼. 뚜껑이니까. 그렇지. 단검으로 딱 때리면 뚜껑이 남겠지? 그렇지. 붙어주고 깃발 올라갔고 붙어. 쟤는 단검으로 찌른다. 단검으로 찌른다. 뿅. 한 번 더 뿅. 오케이. 뚜껑. 뚜껑 하나밖에 안 나왔네. 그리고 갑바 95 갑바. 110 뚜껑 하나하고 95 갑바하고 야금야금 뺏었고요. 이 버클러가 뭐길래 이렇게 잘 막지 이거? 명품 버클러인가? 95 갑바 얘가 받고 있고, 80 갑바 이제 하나 남고, 뚜껑 써. 45 뚜껑.
이제 이거 버려. Witch hunter hat 버리고 short sword를 굳이? 이제 칼 좀 좋은 칼이 생기면 좋겠는데. Hand axe 생겼고요. Hand axe를 써. 팔치온. 얘도 팔치온. Axe 쓰자. Axe. 이제 창을 좀 빼고 hand axe 하나, short sword, hand axe 둘, short sword 팔아. 됐다. 요렇게 갑시다. Hand axe 둘에다가, 근데 방어 좋은 애가 밖에 있어야 되는데, 방어 좀 덜한 애가 안에 있고, 팔치온 둘, hand axe 둘, 그리고 reinforced wooden flail 하나, 이렇게 가자. <clears throat> 예, 비대칭이 살짝 불편해서 저도 그걸 바꾸려고 했는데 애들 갑옷이 입은 게 약간 외곽에 있는 애들이 든든히 입고 있어야 되거든. 가운데는 조금 덜해도 제일 끝에 있는 애들이 좀 단단하게 입고 있어야 외곽이 좀 둘에서 셋 한 번에 붙을 때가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비대칭 불편해서 어쩔 수 없어. 저도 약간 불편해서 바꾸려고 했는데 보니까 안 되겠어. 870 팔아 이제. 쭉 팔고. 물가가 조금 안정화됐네? 조금 떨어졌네? 역시 친해져야 돼. 친구가 되니까 물가가 좀 안정이 되죠. 그래도 여전히 좀 비싸고 한 200원 정도 더 비싸고. 한 잔에 택배. 어디로 가는 택배야? 홈윅? 홈윅이면 좀 먼 거 아니야? 웨스트 하루? 아, 홈윅이면 저기구나, 항구. 이거 가는 길이야. 개꿀. 가자. 정확히 가는 길. 나무방패 몇 개 팔자고?
좀 팔고. 카이트 쉴드 남은 거 없고. 도와줘라. 아, 이번 실패했나 본데. 도와주기? 기분이 나빠졌어요. 도와주기 실패했어. 이건 뭐야? 택배를 노리는 적이 있는데? 아, 이거 머셔너리. 아, 머셔너리 좀 센데. 오우, 야! 미쳤나봐. 개 아프네. 석궁 한 방 겁나 아프게 맞았네. 이 갑바 뭐야 이거. 되게 좋은 갑바 입고 있는데? 야, 얼마 안 하는 싸구려. 여기 보면 싸구려 택배인데 왜 이렇게 막 빡센 애들이 쳐들어왔지? 야, 안 맞는 거 봐. 에반데. 얘 뒤로 쭉 빼야겠다. 하나 뒤로 쭉 빼고요. 너 쭉 빠져. 빠지고. 너무 아파. 더 빠져. 애들 뚝배기도 좀 좋은 거 쓰고 온 거 같은데. 그렇지. 야, 그물. 일단 그물 벗겨주고. 하... 딴 애가 먼저 붙어야 되는데.
아, 좀 애매한데. 때려. 야, 체력 안 닳는데, 잘? 체력이 잘 안 빠지는데? 빠져있어. 때리고, 대기하고. 그렇지. 나이스 샷. 오, 야! 미쳤나, 저거? 왜 이렇게 아프냐? 와, 에반데? 쟤네 투척이 너무 아픈데? <laughs> 너무 아픈데? 순식간에 애들이 지금 전열이 약간 붕괴되고 있다. 너무 아프다. 하... 이게 뭐야? Crushed windpipe. Fatigue 개판 났네? 기도가 깨졌네. 이거 한 대 더 뚫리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석부.